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경주 남산에 비견될 만한 문경의 월방산 그리고 봉천사와 그 주변 볼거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경 영강 건너편에 있는 반곡리 마을 입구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먼저 왼쪽에 있는 반곡리 미륵불을 보러 갑니다. 반곡 1리 마을 회관에 주차를 하고요. 여기서 좀 더 올라가면 이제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들어서면 미륵불 이정표가 나오고 그 이정표 따라서 이렇게 야산지대를 올라가면 이제 왼쪽으로 미륵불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약간의 바위 지대를 지나서 좀 더 올라서면 왼쪽으로 하얀 바위가 보이고 또 반곡리 미륵불에 대한 안내문이 있는 반곡리 미륵불로 불리는 마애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큰 바위에 새겨진 이 마애불은 고려시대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동그라미 큰 바위에 새겨진 좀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큰 바위 아래에는 이렇게 제단인 듯한 바위들이 놓여 있고요. 두 손을 가슴에 포개고 있는 마애불의 모습이고요. 이 큰 바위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멋진 소나무 한 그루가 그 바위 틈새를 비집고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요. 웅장하게 생긴 반곡리 마애불을 보고 다시 내려와서 이제 갈림길에서 봉천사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월방산 둘레길 안내도가 있고요. 아주 볼거리가 많은 그런 명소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서면 먼저 왼쪽에 암반 위에 3층 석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봉서리 3층 석탑이라고 하고요. 이 석탑도 통일신라시대 때 조성된 것으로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암반인 자연석 바위 위에다가 기단을 쌓고 3층 석탑을 조성한 통일신라시대 때 탑의 모습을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제 봉천사 입구가 나오고요. 봉천사로 가는 길에도 이렇게 두꺼비 바위가 자리하고 있고 또 암벽에 자란 멋진 소나무를 보면서 들어서면 큰 바위인 금강대를 지나서 이제 봉천사 한옥이 보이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봉천사 입구에도 앞쪽에 큰 암벽이 있고요. 그 암벽 위에는 멋진 소나무가 자리하고 있는 정말 풍경 좋은 그런 봉천사입니다. 봉천사 대웅전이고요. 그 앞에 있는 약사여래 좌상이 자리하고 있고 또 앞쪽으로는 그 암반하고 소나무가 멋지게 다가오고 있고 이쪽으로 일출이 아주 멋지다고 합니다.
그 암반에 서서 본 모습이고요. 스님이 봉천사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안내를 해주십니다. 나중에 일출을 한번 보고 싶은 그런 봉천사입니다. 봉천사를 보고 다시 되돌아 나와서 왼쪽으로 이정표 따라 내려가면 관세음보살 입상하고 약사여래 좌상이 있는데요. 내려가는 길에 호랑바위가 있고 성주바위라는 큰 바위가 기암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덤가를 지나가면 첫 번째로 마주하는 관세음보살 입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키하고 비슷한 높이에 아주 아담하게 생긴 관세음보살 입상입니다. 왼손을 가슴에 얹고 있는 모습이고요. 비교적 선명하게 잘 표현된 보살 입상입니다. 이것은 뒷모습이고요. 거기서 한 10m 정도 올라서면 바위에 새긴 마애불, 약사여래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손에는 약함을 들고 있고요. 중생의 병을 고쳐준다는 약사여래불. 이 약사여래불도 통일신라 때 조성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 문경의 월방산 봉천사였습니다.